안녕하세요. 메카닉 펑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홍콩에서 열린 토이소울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참가했던 전시인데요. 사실 저도 잘 몰라서 외국 토이 작가분들이랑 작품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아, 전시장에 이런 토이들이 나왔었다 정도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별다른 설명은 크게 하지 않겠습니다. 가끔 한두 개 정도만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건물이 엄청 멋있어서 이렇게 찍어보긴 했는데 여기에 자동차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laughs> 이 느낌이 그냥 저는 로보카폴리랑 거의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예. 하여튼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일본 애니메이션 캐릭터들도 가끔 있긴 했는데 이렇게 디자인스러운 토이들도 있긴 했습니다. 거의 이 부스가 유일했던 것 같기는 하지만요. 보면은 이게 홍콩 전시다 보니까 한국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한국에서는 원래 art toy culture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뒤로는 이런 전시가 거의 전무하잖아요. 그런데 이 토이소울, 그러니까 홍콩에서 열리는 토이소울이랑 대만에서 열리는 TTF 같은 행사들은 확실히 한국에서는 쉽게 접하지 못하는 그런 특이한 토이들이 많아갖고 굉장히 좀 즐겁고 눈이 굉장히 즐거웠죠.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좀 작업하고 싶은 것들, 새로운 걸 만들고 싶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왔어요. 제 부스도 사진으로 남겨놓은 게 슬쩍 나오긴 하는데 사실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너무 허접해서. 그리고 이거는 티라노 쉐입의 호랑이 이 피부를 갖고 있는 캐릭터더라고요. 이런 것도 되게 좀 참신했어요. 좀 재밌는 게 되게 많았습니다. 되게 단순하고 약간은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것들도 있고, 아니면 이게 좀 잔인한데 징그러운데 싶은 것들도 있었어요. 이거는 고질라인데 피부가 고양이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고양이 잔뜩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이런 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그 외 로봇이나 이런 거는 사실 저는 메카닉을 좋아하기 때문에 메카닉 쪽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는데, 메카닉이라고 해도 마징가나 이런 쪽 부류가 많았고요. 그나마 제가 좋아하는 부류 중에 많다고 하는 거는 카이주, 괴수 쪽이었습니다. 저도 이번에 괴수 관련된 쪽으로 신제품들을 좀 만들어서 가져갔었는데요.
확실히 괴수나 이런 것 쪽 좋아하더라고요. 얘는 소프비인데요. 거북이 등껍질이 화산으로 돼 있었어요. 이쁘더라고요. 소프비는 좀 속이 텅텅 비어있고 하지만 그 소프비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너무 날카롭지도 않고 좀 약간 둥글둥글 하면서도 좀 가볍고 또 가격도 레진 복제한 것보다는 좀 저렴하기 때문에 좀 나름의 매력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한번 소프비로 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같은 부스인데 이렇게 좀 큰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딱 봐도 좀 중국풍이죠. 예, 중국의 팬더인데 팬더가 강시인 거였어요. 참 별의별 게 다 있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요새 좀 마음에 드는 거는 약간 수작업 느낌? 컬러링 자체를 약간 수작업 느낌으로 페인팅 하듯이 하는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한국에서는 그런 작품은 좀 보기가 힘들고 약간 좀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작품이 많았는데 좀 외국 작가분들은 좀 다양하게 이렇게 페인팅 이렇게 수작업으로 칠한 것 같은 느낌들, 아니면 정말 그 원형의 색을 그대로 두면서 포인트만 주는 그런 것도 괜찮았고요. 특이하게 반스도 나왔는데 방금 나왔던 하우트웍스에 있는 되게 인기 있는 라부부라는 캐릭터랑 콜라보한 제품이더라고요. 저 하얀색 신발은 저도 좀 땡겼습니다. 그 외에도 캐릭터 토이에 이제 로고들 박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이쁘더라고요. 이런 거는 사실 토이 작가라고 하면 좀 굉장히, 하고 싶은 거죠. 예. 유명한 분들만 하는 거니까 굉장히 다들 좀 하고 싶어 하겠죠. 저런 회사들이랑 콜라보 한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겼다는 거니까요. 좀 메카 이런 게 좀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귀여운 거, 좀 괴수 같은 거 이런 게 많아서 저도 진짜 좀 좋았어요. 제가 아무래도 좀 귀여운 거 그리고 로봇, 괴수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요 오페라 하우스는 아니고 요 마츠코트 여기더라고요. 여긴데 그 피그모니 울트라맨 복장 입고 있는 거 저게 이뻐갖고 사실 저는 좀 사볼까 했는데 이게 1월에 출시되는 거더라고요. 좀 작은 거 가격이 한 15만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저 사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그리고 한국으로 배송되냐고 물어봤는데 좀 복잡해갖고 좀 쉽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 홍콩에 또 갈 일이 있으면 그때 혹시나 수량이 남으면 좀 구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10월 달에 다녀왔던 그 TTF의 몬스터 타이페이라는 곳이랑 뭐 진아트 뭐 여러 가지 그 연합으로 나온 부스에 있는 건데요. 여기 있는 것들도 굉장히 이쁘고 좋았어요. 이 고슴도치 같은 것들도 되게 이쁘죠. 그리고 제가 <laughs> 좀 사고 싶어 했던 커다란, 예, 이 고질라랑 메카고질라 컨셉의 이것들, 예, 얘네 하나는 구하고 싶었었는데 일단은 좀 가격적인 부담도 좀 됐고, 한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예, 저랑은 인연이 좀 없더라고요. 근데 이쁘긴 이뻤어요. 예, 사실 저한테는 저는 아직 그렇게, 예. 여기는 유토이아라고 제가 1월 달에 대만에서 타이난에서 열리는 행사 부스가 나왔더라고요. 예, 1월 달에는 타이난의 행사를 참여할 거예요. 여기는 이제 한국 업체예요. 그 아나토이라는 곳이고, 여기서 뭐 되게 다양하게 하는데 약간, 예, 제가 좋아하는 뭐 건담이나 에반게리온 같은 스타일도 좀 있더라고요. 이분도 제가 참여한 그 뭐라고 해야 돼? 스타일이 요런 거였어요. 아까처럼 딱 유리장 돼 있는 부스가 아니라 그냥 테이블만 주는 건데, 이분도 한국분이에요. 한국분인데 제가 음성 녹음을 안 했기 때문에 막 뭐라고 얘기했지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요. 이분도 이분 어느 나라 분인지 모르겠는데 좀 제가 만들려는 거랑 비슷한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드셨더라고요. 여기도 저랑 굉장히 친한 그 한국 작가분이었고요. 방금 지나간 게 제 부스였는데 안 보셔도 돼요. 또 방금 지나간 거, 예, 거기도 한국 분들이 많이 계약한 업체였어요. 좀 사진 쪽은 좀 급하게 빨리빨리 넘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 돼지는 루루라는 캐릭터인데 엄청 인기 있더라고요. 예, 이 캐릭터들도 엄청 팝마트 엄청 인기 있죠. 그리고 수야 작가님도 엄청나게 인기가 있습니다. 한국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예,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